안녕하세요, 뽐뽐뽐 뽀미입니다. 네, <laughs> 여러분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시구를 하러 야구장에 도착을 했고요. 어, 제 마지막 시구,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땅바닥에 공을 꽂았습니다. 네, 그거를 만회하고자 또 항상 저는 진심으로 열심히 했는데 그날 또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제가 청심환을 챙겨왔거든요. 지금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청심환부터 빨리 먹어볼게요.
긴장 많이 돼?
아, 아직까지 괜찮아.
그래, 괜찮아. 어?
아, 근데 진짜 어, 확실히 언니랑 같이 하니까 덜 떨린다. 언니 진짜 진짜 나 만약에 패대기 치면 언니도 그거 패대기 쳐줄 거예요?
최선을 다하면 되지. 어, 너 패대기 치면 나 포수 잠깐 포대기 칠게. 너 잘할 거야. 걱정하지 마. 이거 어제 연습한 대로만 하면 충분해.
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. 어. 아, 됐, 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 이제 시구하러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우와. 우와. 야구를 알고 나서 보니까 느낌이 다르네.
그치? 뽀미 아까 너무 잘했어.
어, 그, 언니.
너무 잘했어. 진짜로. 어? 지금 연습한 만큼만 하면 돼.
언니, 나 정말 어,
진짜로. 지금 나 거의 다 받았잖아.
언니 청심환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.
나 좀 줄래? <laughs> 아까만큼, 아까만큼만 호흡 맞추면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그 시구 십 호 각오 한마디씩 해주시면.
가고, 아, 우선은 어, 항상 떨리는 건 똑같지만 그래도 연습한 만큼 어쨌든 저는 그냥 있는 최선은 진짜 다 할 거예요. 항상 그래왔지만 실수를 해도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시작한다. 시작한다. 시작해. 아, 야, 시작한다. 아, 긴장이 많이 된다.
오늘 엘지 시구잖아.
예.
일 번 타자 타석에 섰잖아.
예.
보미가 맞춰버리는 거야.
왜 그래?
그 다음에 상대방을 전력을 손실시켜버리는 거지. 저 선수 빠지, 빠지게.
아, 시, 시타님을 맞춰요? 아, 저 이,
어, 맞힌 다음에.
근데, 근데 누가.
이정호님이 일 번. 나 오늘 엘지 응원하고 가야겠다.
네네네네. 저희 스태프하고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될까요?
아, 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선수들 안 떨리나 봐.
와, 진짜 윤보미. 아, 제가 사실 진짜 시구 안 한다 했는데.
지금 몇 분 남았어요?
몰라요. 그렇게 하지 마요. 이제 들어가기 전에 보미 씨 막 이런 거 하지 마요. 저 그냥 아, 보미 씨 잘하고 와요도 하지 마요. 그냥 그냥 조용히 보내주세요. 긴장된단 말이에요.
시구 많이 하셨는데 왜 이렇게 안절부절하세요?
시구를 많이 해서 안절부절이에요. 처음에는 그냥 했다가 이제는 많은 분들 관심을 가지시니까 더 부담이 느껴지고, 저번에 또 성적이 안 좋았잖아요, 제가. 제가. 어, 아, 몰라. 어, 몰라.
저한테 장비 장비 챙기셔야 되니까.
된다고?
예.
내 장비, 나 글러브.
글러브랑 장, 예, 장비 촬영하시는 분 누구예요?
이렇게 두 명입니다. 언니! 언니, 우리 연습할 때마다 잘 될 것 같아.
너무 잘했어. 그래. <laughs> 제일 잘 될 것 같아.
아, 언니, 우리 이거 마녀들에서 했었어야 됐어.
그러니까. 아, 근데 진짜 너무 잘했어, 보미야.
어, 어.
너 긴장 안 하는 것 같았고.
긴장 못하겠어.
근데 긴장 안 한 티 하나도 안 났어. 어, 너무 잘했어. 아, 너 잘 던졌어. 내가 못 받을까 봐 너무 긴장을 한 거야. 네 볼은 좋은 볼이 오는데 내가 이걸 놓치면 어떡하지? 이 생각이 드는 거야. 근데 아, 들어오는 순간 아, 다행이다.
네, 오늘 이렇게 시구를 잘 마쳤습니다. 사실 정말 타이밍 좋게도 마녀들 투를 제가 최근에 촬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어, 연습을 많이 한 후였어요. 그래서 오늘은 긴장만 안 하면 된다는 마음이었는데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실 아, 이건 끝났다. 난 이제 다음 시구는 없겠구나 이런 마음이었는데 그래도 오늘 민경 언니가 앞에서 화이팅 해줘가지고 좀 이게 풀리더라고요. 재밌게 잘했습니다. 그래서 아, 제가 야구를 좀 진지하게 하고 싶더라고요.
어우, 완전 최고. 나 진짜 놀랬어.
아, 왜 이렇게 웃으시오?
아, 진짜로. 오늘 잠실 야구장에 와야지 잘할 것 같아요.
구속이 많이 늘었지.
아니, 구속을 떠나서 일단 폼도 그렇고 진짜 선수들하고 보고 있었는데 오, 다 이랬어. 진짜 오늘 뭐 나 놀랬어. 와, 이게 실전에 강하네.
오케이. 네, 기분이 좋네요. 아무튼 저는 오늘 야구를 좀 관람하고 가려고 합니다. 어쨌든 우리 뽀송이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뽐뽐뽐 뽀미였습니다.
Oh my God.
I'm ready to fly down sixty-five, hit the coastline in the sunshine.